그러면 방지자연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엉뚱한 소리를 갔는데, 자, 그러면 자연이다. 자연이다. 그 전에 우리 도덕경에 보면은 도가 도면 비상도요, 명가명이면 비상명이라 하는 가지고 번역을 별별 얘기를 다 하는데, 우리 신심명에서 보면요, 일단 번역했다 하면 그 진번역이 아닙니다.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이번 이제 팔월 달에 동국대학교 학술원 그 버스웰 교수가 전 세계 유명한 불교학자들을 불러다가 이 한국의 간화선을 알기 위해서 날 보고 한 시간 동안 뭘 해달라는데, 내가 영어를 엄청 잘하는 줄 아는가 봐. 영어로 원고를 써달라는 거요. 아니, 내가 영어를 잘하는 걸로 아느냐고 하니까, 아, 스님 영어 잘한다. 배짱 영어지 그게 영어냐고. 배짱 영어지. 그러면 한글로라도 써주십시오. 그럼 다른 사람이 번역을 하겠습니다. 내가 그럼 그걸 어떻게 믿냐고. 몸에 기 나온다니까 가스 나온다고 하는 사람 말을 어떻게 믿냐고 내가. 응? 그럼 방지 자연이라고 하는 그 자연, 자연, 자연에 대해서 침묵, 자연이 소리. 그럼 자연은 무엇이냐? 부모 미생전 면목입니다. 우리는 자연 하면은 인간 외에 저기에 있는 걸 자연이라고 이렇게 알아왔습니다. 그건 아니라 이 말씀이요. 아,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저 삼라만상이 돌아가는 연기법, 우주 자연이 원리, 고로 놓아버리면 자연이 본래로 본체는 오고 가는 게 없다. 완전한 평화다. 완전한 평화다. 그럼 놓아버린다는 건 무엇이냐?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번뇌망상을 놓아버리는 거다. 그러면 그걸 뭐라 그러느냐? 방하착이라 그런다. 그럼 방하착을 신심명에서는 뭐라 그러냐? 가장 보시, 보시, 지계, 인욕, 정진하다가 가장 보시가 처음엔 재보시, 두려움 없이 해주는 보시 하다가 나중엔 내 마음 안에 있는 번뇌망상을 다 놔버리는 걸 가장 큰 보시바라밀이라 그런다. 그걸 방하착이라 그런다. 그럼 내 안에 나라고 하는 모든 게 없어져 버려서 우주자연이 나를 살리고 내가 우주자연이라는 걸 알아서 내가 없어져 버린 것을 놓아버리면 바로 자연이다. 고로 그건 본체다. 그 본체는 너와 내가 따로 없다. 머물거나 가거나 오거나 하는 그런, 그런 세계가 아니다. 음? 그런 세계가 아니다. 그러면 자, 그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안에 있는 그릇은 이건 부어버리면 되고 잡아 당기면 됩니다. 없애면 된단 말이에요. 없애면. 그런데 우리가 찍어놓은 잠재의식에 있는 필름은, 자, 그 필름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고 넘어가죠.
왜냐하면 조금 있다가 내가 업감연기는 여기 오는 분 정도는 다 거의 알 뿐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을 안 하고 넘어갔고, 아뢰야식 연기를 여기서 좀 조금 듣고 넘어가야 요 다음에 와서 연기를 알면 나를 알고 나를 알면 연기를 안다고 하는 부처님이 수백 번 수천 번 한 얘기가 과연 어디서 나온 걸 하려면 진여 연기까지 가야 되는데, 진여 연기를 알려면 아뢰야식 연기를 일단은 알아야 되는데, 아뢰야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넘어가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육감적으로 알란 말이 있죠. 육감적으로. 육감. 그죠? 그런데 육감이라는 게 우리가 주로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 요 귀 옆에, 음? 그걸 무슨 관이라 그래? 달팽이관. 달팽이관 그게 움직임인데 그게 약간 기울면 어떻게 돼요? 멀미한단 말이에요. 멀미해. 음? 그게 멀미해. 그게 중심 잡히면 멀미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잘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꽉 붙어 있는 사람이 있고 하는데, 우리는 좀 해서 그게 움직이질 않는가 봐. 근데 그런 놈들이 고집불통이라 대부분 좀 고집이 세요. 그러면은 육감이라고 하는 육, 우리가 육, 육감까지 한번 보자 이 말이요. 그러면 부처님 말씀에 어떤 도적 어떤 도적 해도 네 몸뚱이 안에는 육적보다 더한 도적은 없다. 육적이라고 하는 건 눈, 귀, 코, 입, 몸뚱이, 감정인데, 눈은 네 감정에 맞는 것만 좋게 보이지 감정에 쏙 들어오지 않은 피, 필링이 안 오는 거는 전혀 좋은 줄을 모르니 이건 천하에 없는 도적이다. 좋은 소리만 들으려니까 귀는 도적이다. 좋은 향기만 맡으려니까 도적이다. 좋은 맛만 맡으려니 도적이다. 좋은 촉감만 하려니 도적이다. 좋은 생각만 하려니까 감정이 도적이다. 그 육적이, 육적이 자, 우리 몸 안에 내가 화가 벌컥 났다. 그러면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있고, 화가 나는구나 하고 행동으로 안 옮기고 그걸 속에다가 잡아놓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어머님들이 그걸 제일 잘 묻어놓는 사람에 속한답니다. 심리학에서. 그런데 그게 뭐가 됐어요? 원인은 화병이 된 거예요. 전 세계에서 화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밖에 없습니다. 외국에서 화병을 번역할 때는 뭐라고 번역해요? 화병 이렇게 합니다. 화병. 영어로도 에이치 더블유 에이 화병, 중국말로도 화병, 일본말로도 화병. 가슴에 묻어두면 병이 되기 때문에 우리들이 어머님을 뭐라 그랬어요? 전무덤이라 그랬어요. 전무덤. 우리들이 어머니들은 거의 전무덤이었습니다. 가슴에 묻고 살았습니다. 화병이 없는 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옛날에 공업이라고 하는 기운이 그 화병을 눌러줬습니다. 근데 지금은 공업보다도 별업이 내가 잘났노라고 전부 다 자기 걸 주장하는 세계니까 그 화병이 바깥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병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그 화가 일어날 때 행동으로 보이는 것은 그 화를 다시 행동으로 딱 보였다 그러면 그 행동으로 옮긴 것은 뭐가 됩니까? 결과죠. 과, 결과죠. 화를 한번 생각한 거를 행동으로 보였으니까 결과가 나타난 거지 않습니까? 그죠? 결관대, 과죠, 과죠, 과, 관대. 그 과는 바로 과이면서 내 잠재의식이다. 이 사람은 이렇게 화를 냈다 해서 화내는 씨앗이 딱 됐으니까 뭐가 됐어요? 인이 됐다. 인과 과는 하나요. 인과 과는 하나란 말이요. 절대 하나요. 언제든지 무슨 뭐 사로 보든 이로 보든 하나란 말이요. 인과 과는 하나란 말이요. 그렇다면 그게 어디로 가요? 우리 팔식이라고 하는데 그대로 사진 착 찍어놓고 또 찍어놓고 또 찍어놓고 그게 몽땅 다 찍어놔서 그 사진이 어떤가를 마지막 점검하는 걸 우리는 염라대왕이라 그러는데, 염라대왕이 딱 보고 딱 보고 딱 눈 감고 죽으면 너 비디오 필름 좀 보자 보자 그러면은 아 저는 이렇게 이렇게 잘한 일이 많고 이렇게 이렇게 그런 말만 안 하면 염라대왕은 필요 없는 사람인데 하도 지 잘한 것만 말하니까 비디오 한번 돌려라. 싹 돌리면 그걸 뭐라 그래요? 업경대죠. 딱 돌려보면은 저거 봐라. 세상에 아무도 모르는 자기만 한 게 고스란히 찍혀나오니까 남은 몰라도 내한테 있기 때문에 그건 어리석음이기 때문에 어리석음이 곧 죄니까 그걸 딱 보고 너 저거 몇 점이냐? 삼십 점. 삼십 점 어디로 가요? 다이렉트 지옥입니다. 다이렉트. 아주 직통이죠. 직통. 만일 칠십 점이 딱 넘으면은 그건 바로 그냥 극락이에요. 극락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광명의 세계니까. 그럼 한 삼십, 사십오 점이나 이런 될 사람이 여러분들이 사십오 점짜리인데 한국에 태어날 때 당신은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 만나서 어떻게 당하고 어떤 사람 만나서 먼저 가고 어떤 사람 만나서 어떻게 하고 요 필름 요거 가지고 하는 거다. 예예, 걱정 마십시오. 이번엔 이 필름을 멋지게 찍어가지고 내가 한 오십 점 올려가지고 오겠습니다 하고 정말 근본 약속을 가지고 왔는데 그 약속은 어디에 있냐면 내 팔식에 있는데 팔식에서 나오는 현상계를 우리는 인정을 안 하고 싹 부정을 하고 내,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생겨? 왜 이런 일이 생겨 하는 바람에 점수 올리기는커녕 고스란히 그걸 또 씨앗으로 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걸 인이 되는 게 과가 되고 과가 되는 게 인이 되니까 인과 동시니까 그거를 생사윤회라 그럽니다. 윤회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윤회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면 우리가 선천적으로 타고난다는 게 뭐예요? 그 팔식이라고 하는 놈이 죽을 때는 딱 나가가지고 모양 없는 거니까 다음에 아버지 정충과 어머니 난야가 만날 때 어머님과 인연이 있어가면 아들로 태어나고 아버지와 인연이 있으면 딸로 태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태어난 거예요? 내가 찍어놓은 팔식 필름이 사람으로 태어나니까 그거 현상돼가는 과정이 일생인데 그 필름 고칠 생각은 안 하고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고 탓하는 것을 우리는 놔버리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저는 참선이 좋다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인과 과라고 하는 그 자체를 둘 다를 놔버리는 것이 어째서 모르는 대로 들어가서 옳다, 그르다, 놔버린다, 안 놔버린다, 어두움이다, 밝다, 그걸 싹 지워버리고 나는 누구인가? 어째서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는가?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고불미생전 본래 면목, 내가 부모님 태어나기 전 면목, 똑같은 말이니까 과연 나는 누구인가? 오직 무분별 속에 쏙 들어가 있는 그 시간이 여기서 말하는 방지, 그것을 놔버린 시간이다. 그 전에 놔버려야지 한 시간은 결코 놔버린 시간이 못 되고 화두에 폭 들어가면 이게 바로 놔버린 것이요. 화두란 완전히 놔버린 상태를 조사스님이 딱 보여준 것을 화두라고 한다. 고로 우리는 화두를 그걸 믿고 어째서 무라 그랬을까? 부처님은 왜 꽃을 들었을까? 그걸 머리로 알아내려고 할 게 아니라 그분이 들었던 자세가 되기 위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그 모르는 놈을 착착 채워가는 게 삼십 퍼센트 채우면 삼십 퍼센트 요 그릇을 비워낸 거고 오십 퍼센트 채우면 오십 퍼센트를 비워낸 거니까 그걸 다 비워낸 것을 방지자연, 놔버리면 자연이 본체다. 본체는 오고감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결코 둘이 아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고 여러분들이 만일 억울한 일이 없다면 평생 가봐야 공부는 못할 거요. 극락세계에 가서 공부 가르친다고요. 인간들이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만 그 마음이 굳어지고 좀 더 커지고 되게 아파본 사람만 건강이 고마움을 알지, 일평생 건강하기만 하다면 건강이 고마운 줄 모르고 엉뚱한 불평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앞에 당하는 모든 괴로움과 역경은 우리를 마음을 맑혀주고 공부하도록 만들어주는 역경보살이다. 고로 체무거주. 자, 그 다음 임성합도. 자, 본성이 임의자재하면, 임의소요하면 이 말이겠죠. 임의자재하면 임성. 자, 뭐 본성에 맡기면 해도 되는데, 자, 임이라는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임. 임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임자입니까? 이게 맡길 임자거든요. 누구한테 맡겨요? 누구한테 맡깁니까? 바로 본래 자리에 놔버리는 걸 맡긴다 그럽니다. 우리가 귀불 양족존 할 때는 귀불 양족존, 내 그릇이 텅 비어서 내 주인, 나를 이끌고 다니는 내 법신, 내 부처, 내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 마음에 의지해 살겠습니다. 귀불 귀이불 양족존 할 때 정말 내가 얼마만큼 귀입을 하고 있을까? 내 번뇌망상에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내 마음 주인을 얼마나 의지하고 살고 있을까? 귀불 양족존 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면 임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뜻인데, 내 본성을, 내 본성을, 본성이라는 건 자연과 꼭 같은 말이요. 무분별이거든요. 본성. 자, 그러면 맹자는 뭘 주장했습니까? 성선설이라 그랬죠. 그죠? 성선설. 성선설 하게 되면은 내가 새들이 배가 고픈 걸 알고 쌀을 사다가 놔주면 그건 선입니다. 그런데 그 바람에 새가 잡아먹어 죽으면서 고양이한테 저 새끼 손가락도 없는 저 새끼 때문에 내가 죽어간다고 하면 그건 악이에요. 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심명 위치에 못 간 사람은 아, 오늘 내가 하나 죽였구나. 그러나 본 임성합도 도에 합하여, 내 성품이 도에 합하여 내가 오늘 저 새 죽일 생각이 요만큼이라도 있었는가 없었는가? 요만큼도 없었다. 오직 저 새를 살릴 생각밖에 없었다. 나는 오늘 제사를 살렸노라. 저 새는 죽었는데 나는 죽은 바가 없다. 전혀 죽은 바가 없다. 내 마음속에 요만큼도 죽은 바가 없으면 그거는 이나중에 내가 딱 그 새처럼 죽더라도 조금도 그걸 원망 안 하고, 아하, 내가 그전에 요렇게 했던 게 그림자는 요렇게 비치는구나. 이거는 인과 동시로 받아들이지 그게 죄를 받는다 안 받는다 인과에 매하는 세계가 아니다, 이런 말씀이요. 음? 그래, 임성합도 이게 작은 말이 아니지. 작은 말이 아니라. 음? 임성합도. 자, 우리 본성을 도에다가 합하여, 도에다가 합하여, 도에다가 합하여, 도하고 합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도하고 우리 성품을 뭘 합한디. 그러면 우리 만일 우리가 이걸 글자 그대로 한다면은 요쪽 허공하고 요쪽 허공하고 제가 합칠 수가 있습니까? 저만 못 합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합칠 수가 없습니다. 합치려는 마음을 완전히 놔버리고 한 허공으로 보면 내가 도가 되고 도가 내가 되면 성품이 도요 도가 성품이 되면 이 말입니다. 이거는 이 신심명요. 응? 소요졸래요. 그러면 소요졸래라. 소요가 뭐예요? 소요. 소요가. 소요라고 하는 것은 물길이 그냥 자기 갈 길만 가거든요. 물길이 고여있는 물은 썩는데 내가 누가 꼭 뭐 사인해달라면 쉼없이 흐르는 시냇물 바다를 이루듯 언젠가 인생이 바다를 이루소서 써서 해국해서 주면 지는 완전히 알아듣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나는 임성합도인데 소요절뢰란 말을 그렇게 쓴 거거든. 바다가 된다는 말은 안에 모든 일 생기는 것 자체를 마음의 바다로 놔버리십시오. 그러면 시냇물이 흘러가려면 아무 장애가 없을 땐 졸졸졸졸졸 하는 그런 아름다운 소리가 안 나는데 장애를 만날 때 소리가 나고 큰 낭떠러지 떨어질 때 폭포 소리가 나고 그런 걸 거쳐서 바다에 가지 그런 걸 안 가려는 그런 물은 바다에 갈 수가 없습니다. 고로 어려움과 힘듦과 내 금생에 받을 수 있는 게 전부 내가 거쳐가야 할 시냇물이었구나. 그렇게 완전히 믿어지면 되는데 제가 그걸 다 못 믿어요. 제가 꼭 믿지 하다가도 아 어떤 때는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안 믿어져. 그러면 이걸 강의할 자격이 없는 거요. 정확히 말하면 나도 이걸 같이 노력해야 하는 사람이라. 노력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떤 신도들은 스님 안 되더라도 자꾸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안 되는구나, 안 된다고 해야지. 그럼 뭐 어떻게 뭐 살짝이 어? 되는 거 코 따고 하고 넘어갈 거냐고 뭐. 응? 그 전에 내가 게송을 하다가 자꾸 잊어버려. 응? 왜왜낭락 정나나 그러면 잊어버렸다 그러면 아, 스님 잊어버렸다 하지 말고 다른 거 하다고 하지 왜 잊어버렸다고 또 하느냐고. 아, 잊어버린 거야 잊어버렸다고 하지 뭐. 잊어버렸다니 안 잊어버렸다느니 내가 어쩌다느니 내가 그러면 그런 모자란 게 있단 말이야. 임성 그거 합도하는 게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야. 그전엔 그게 싫었는데 그래 그런 모자란 거 있으니까 그 덕택에 공부해왔지. 응, 내가 완전하면 어떻게 공부를 했겠냐. 예를 들어서 아주 모자란 게 있다. 아, 요런 기운이 있으니까 독한 게 있어서 공부도 해왔지. 모자란 것 자체가 어디에선가 우린 도움 주니까 내 안에 있는 단점까지 전체 사랑할 수 있을 때 합도가 되지. 이건 고쳐졌으면, 이건 없애졌으면 백날 첫날 해보시죠. 고쳐지는 거 안 고쳐지지 그게. 하, 전부 다 좋다. 요건 요대로 모자란 대로 요걸 화두로 바꾸고 요건 요대로 화두로 바꾸고. 그러면 소요절뢰라는 것은 시냇물이 그냥 자기 갈 길을 가기 때문에 번뇌가 끊어지는 거예요. 번뇌가 끊어져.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절항무위한 도인이여 부재망상불구진이라. 딱 끊어지기 때문에 참도 구하지 않고 망도 구하지 않고 내한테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봄바람이 불면 오늘 십팔 도인데 여, 여러분들이 왜 집에선 그런 일 일어나면 죽이느니 살리느니 그 난리를 하면서 오늘 십팔 도 온도 보고 야, 이 온도 새끼야, 오늘 십팔 도에서 내가 이렇게 춥게 만드는데 너희 새끼 고등법원에 가서 보자. 그런 놈 한 놈도 없어. 자연에서 일어나는 걸 받아들이듯이 인간들 일어나는 것도 자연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일 때 소요요 전례다. 끝났어.